안녕하세요, 단순입니다. 2020년도 이제 이틀 남짓 남았습니다. 작년 이맘때쯤에 우리는 다들 조금 많이 설레었습니다. 2020년이라는 숫자가 주는 귀엽고 긍정적인 이미지, 뭔가 새로운 변화가 우리 일상에도 찾아올 거라는 부푼 기대감에 무얼 해도 잘 될 것 같다는 이야기를 가족, 지인들과 주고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이 큰 기대는 큰 실망으로 돌아오나 봅니다. 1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도 없고 누군가를 맘 놓고 만날 수도 없으며 집 밖에서는 마스크로 얼굴을 가린 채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한 가지 좋은 점은 있는 것 같습니다. 매년 한 해가 가는 게 아쉽기만 했는데 올해는 그냥 이 한 해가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새해엔 그냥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갔으면 좋겠다는 소박한 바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는 작은 거에 감사하는 마음을 잊고 살았습니다. 누군가를 만나고 식사를 함께 하고 어디든 다닐 수 있다는 건 당연한 거라고 했으니까요. 저는 요즘 아침마다 감사의식을 하고 있습니다. 단비님들 중에도 저에게 명상을 추천하는 분들이 계셨고 책에서도 명상을 하라는 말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저는 명상을 옷을 갖춰 입고 지정된 자리에 고정된 자세로 앉아 10분에서 15분 정도 시간을 보내야 하는 뭔가 비생산적인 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루에 비생산적인 일을 수도 없이 하면서 이상하게 명상은 영어 공부처럼 죽어도 안 되는 그런 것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한두 번 시도는 해봤지만 그걸 할 때마다 머릿속엔 오히려 잡념과 함께 내가 이걸 왜 해야 하나 의문만 맴도는 시간의 연속이었고 그렇다 보니 꾸준히 이어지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명상이란 건 나에게 맞지 않는 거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러다 타이탄의 도구들이란 책을 보게 되었는데 자기계발서이다 보니 당연히 명상 이야기가 빠지지 않고 등장을 하더라고요. 사실 이 파트를 건너뛰고 다른 부분만 볼까 고민을 했었습니다. 첫 부분에 명상 이야기가 나와서 약간 실망을 안고 저는 이 책을 읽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읽다 보니 명상에 대해 내가 너무 고정관념을 가지고 접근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책에선 그냥 아침에 일어나 감사하다고 한마디씩 하는 것, 심호흡을 크게 한두 번 하는 것도 명상이라고 했습니다. 이 정도쯤이야 매일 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 달 전부터 이걸 실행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그냥 아침에 잠에서 깰 때 감사합니다. 그리고 잠들기 전에 이불 속에 들어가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마디씩 의무적으로 말하고 되뇌었습니다. 신기하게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제는 예쁜 하늘을 볼 때마다, 신선한 공기를 마실 때마다, 방 안에서 이렇게 글을 쓰고 있을 때도 절로 감사하다는 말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걸 계속 하다 보니까 평소에는 그냥 무심코 지나치고 무시했던 많은 일들이 전부 감사해야 할 일들이었습니다. 저도 부정적인 감정에 잘 휩싸이는 타입입니다. 조그마한 악플에도 평정심을 잘 잃어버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 조급해지고 불안해하고 짜증을 냅니다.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은 사람을 엄청나게 무기력하게 만들기 때문에 이런 감정들로부터 나를 보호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작은 무기 하나를 찾았습니다. 내 마음속에 부정적인 감정들이 침투하는 걸 막아주는 얇은 방패막이 이제 생겼습니다. 제가 이렇게 열심히 자기계발서를 읽는 이유는 어쩌면 나한테 맞는 무기를 찾기 위해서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에게 맞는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방패막을 찾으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 상황이 사실 해를 넘길 거라고 생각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결국 해를 넘기고 새해에도 우리는 평소와 다른 새해를 맞이해야 합니다. 그리고 언제 끝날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저 이 상황을 잘 견뎌낼 수밖에 없습니다. 견뎌내기 위해선 마음속에 잘 될 거라는 긍정적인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2021년도엔 우리 모두 긍정적인 마음을 키워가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해 동안 제 채널을 많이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신 우리 단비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끝!